이 영상을 끝까지 보시면 학점은행제를 혼자 해도 되는 사람인지 아니면 플래너를 쓰는 게 시간과 돈을 지키는 선택인지 지금 바로 구분하실 수 있습니다. 괜히 혼자 했다가 6개월, 길게는 1년 이상을 날리는 선택, 오늘 이 영상 하나로 피하실 수 있습니다. 플래너 없이도 된다더라. 다들 혼자 한다던데? 이 말 때문에 시작했다가 중간에 멘붕 오는 분들 정말 많이 봤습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플래너를 추천할 사람과 절대 비추천할 사람, 그리고 왜 대부분은 혼자 하면 손해가 나는지 최대한 현실적인 기준으로 전부 말씀드릴게요. 영상 보시기 전에 이 질문들 중 하나라도 해당되시면 오늘 영상 끝까지 보셔야 합니다. 과목만 잘 들으면 학점은 자동으로 되는 거 아니야? 라고 생각하고 계신가요? 학점, 전공, 교양, 일반 선택, 솔직히 정확히 구분 안 되시죠? 이번 학기에 끝날 줄 알았는데 한 학기 더 해야 할까봐 불안하신가요? 자격증 응시 자격, 정확히 언제 충족되는지 설명할 수 있으신가요? 혹시 이 정도면 되겠지라는 감으로 진행 중이신가요? 이 질문에 하나라도 머뭇거렸다면 여러분은 이 영상의 핵심 타겟입니다. 요즘 학점은행제 관련해서 가장 많이 듣는 말이 이겁니다. 요즘은 정보가 대부분 다 나와 있어서 혼자 해도 돼요. 플래너는 수수료만 받는 거 아니에요? 맞는 말 같죠? 그런데 절반만 맞는 말입니다. 정보는 많아졌습니다. 하지만 동시에 규정은 더 복잡해졌고 한번 실수하면 되돌릴 수 없는 구조가 됐습니다. 학점은행제는 공부를 잘한다고 잘 되는 제도가 아닙니다. 국가에서 진행 중인 행정제도입니다. 여기서 대부분의 분들이 딱 이 지점에서 무너집니다. 4. 혼자 할 수 있는 사람. 먼저 공정하게 말씀드릴게요. 플래너 없이 혼자 해도 되는 사람 분명히 있습니다. 이 조건을 전부 충족한다면 혼자 하셔도 됩니다. 1. 국가평생교육진흥원 사이트를 처음부터 끝까지 직접 읽고 확인 가능하다. 2. 전공, 교양, 일반 선택 학점 구조를 정확히 이해하고 있다. 3. 학점 중복 및 과목 중복 그리고 인정, 제한 규정을 직접 체크할 수 있다. 4. 학습기간 계산을 학기 단위로 스스로 설계할 수 있다. 5. 일정이 틀어져도 전부 내 책임이라고 감당 가능하다. 이 정도면 상위 10% 학습자입니다. 하지만 현실에서는 거의 없습니다. 5. 대부분이 혼자 하다 문제가 터지는 진짜 이유. 이제부터가 핵심입니다. 실제 상담 현장에서 가장 많이 터지는 사례들입니다. 사례 1. 학점은 다 채웠는데 학위가 안 나오는 경우. 학점은 140학점 다 들었는데요. 상담을 하다 보면 정말 자주 듣는 말입니다. 문제는 학점수가 아니라 학점의 구성이었습니다.
전공 필수 학점은 부족하고 교양 학점은 기준을 미달했거나 일반 선택 과목 중 일부는 학위에 인정되지 않는 과목이었던 겁니다. 수업은 성실히 들었지만 학위 요건을 충족하지 못해 결국 전공 과목을 추가로 수강해야 했고 한 학기를 더 기다려야 했습니다. 분명 다 들은 줄 알았는데 라는 말이 가장 많이 나오는 상황입니다. 사례 2. 중복 과목으로 학점이 인정되지 않은 경우. 혼자 진행하시는 분들께서 자주 하시는 말이 있습니다. 이 과목 유명하고 많이 진행한대요. 가격이 싸서 그냥 넣었어요. 문제는 이런 선택이 중복 과목이었을 때 발생합니다. 전공 내용이 이미 들었던 과목과 겹치거나 학점은행제 기준으로 인정 제한 과목에 해당하는 경우 수업을 다 듣고 비용까지 지불했음에도 불구하고 학점이 아예 인정되지 않습니다. 결과적으로 돈과 시간은 썼는데 남는 게 없는 상황이 되어버립니다. 사례 3. 학습기간 계산을 잘못한 경우. 학점은행제는 단순히 과목을 몇 개 들었느냐가 아니라 그 학점이 언제 인정되느냐가 핵심입니다. 이걸 모르고 진행하면 시험 접수 직전이나 학위 신청 직전에 문제가 터집니다. 학점은 거의 다 채운 것처럼 보이지만 인정 시점이 아직 도래하지 않아 다음 회차까지 기다려야 하는 상황이 발생합니다. 이로 인해 최소 6개월에서 길게는 1년까지 일정이 밀리는 경우도 적지 않습니다. 사례 4. 기사, 산업기사 응시 자격을 잘못 판단한 경우. 이 사례는 특히 치명적입니다. 이제 응시 자격 되는 거죠? 라고 생각하고 큐넷 접수창을 열었는데 바로 응시 자격 미달로 접수 불가가 뜨는 경우입니다. 학점은 분명히 이수했지만 학점 및 학위가 공식적으로 인정되는 시점이 아직 아니었던 겁니다. 결국 시험 한 회차를 통째로 놓치게 되고 다음 시험까지 몇 개월을 다시 기다려야 하는 상황이 됩니다. 이건 단순한 착오가 아니라 계획 전체를 흔드는 실수입니다. 사례 5. 행정 일정 놓쳐 아무것도 못한 경우. 학점은행제는 수업만 듣는다고 끝나는 제도가 아닙니다. 학점 인정 신청, 학위 신청이라는 행정 절차가 반드시 필요합니다. 그런데 이 일정을 한 번이라도 놓치면 그동안 들었던 수업과 상관없이 다음 회차까지 기다려야 합니다. 이번에 마무리되는 줄 알았는데 아무것도 안 한 것처럼 시간이 흘러가 버리는 거죠. 실제로 많은 분들이 행정 일정 하나 때문에 전체 계획이 꼬입니다. 자, 여기서 레고 전략 질문 하나 드릴게요. 여기까지 들으시고 이렇게 생각하신 분 계실 겁니다. 그럼 플래너가 대신 다 해주는 건가요? 정답은 아닙니다. 그럼 플래너의 진짜 역할은 뭘까요? 플래너는 대신 공부를 해주는 사람이 아닙니다. 물론 대신 과제를 해주는 사람도 아닙니다. 플래너의 핵심 역할은 딱 하나입니다.
실수 방지 및 최단 루트 학습 설계입니다. 지금 선택하면 안 되는 과목 차단, 규정 변경 즉시 반영, 학점, 기간, 비용 오류 사전 차단, 자격증 및 학위 연계 가능 여부 검증, 행정 일정 관리. 쉽게 말하면 이미 수백, 수천 번 이상 실패 사례를 본 사람입니다. 그래서 최종적으로 다시 한번 정리해 드릴게요. 정보 구경이 목적이다? 플래너 없이 혼자 가능. 학위 취득이 목적이다? 플래너 권장. 자격증 연계가 목적이다? 플래너 필수. 기간 단축이 중요하다? 플래너 필수. 특히 기사 및 산업기사 자격증 이외에도 사회복지사, 보육교사, 평생교육사, 청소년지도사, 한국어교원 사서자격증, 종합미용면허증 같은 국가자격증과 연결되는 구조라면 혼자 하다가 뒤늦게 상담 오는 분들이 정말 많습니다. 제가 마지막으로 꼭 드리고 싶은 질문입니다. 이 질문 하나만 스스로에게 던져보세요. 내가 이걸 혼자 하다가 6개월 늦어지면 그 6개월은 내 인생에서 얼마짜리일까? 이 질문에 선뜻 답이 안 나오신다면 이미 혼자 하기엔 리스크가 큰 상태입니다. 오늘은 학점은행제 플래너 없이 혼자 하는 법 추천 및 비추천에 대한 내용 영상으로 정리해봤습니다. 준비한 영상은 조금 도움이 되셨나요? 지금까지 교육멘토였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다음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